그 대법원은 공무원인 자가 허위의 사실을 공표하는 것은 기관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공무원으로서의 품위를 손상한 행위로서 국가공무원법이 정하는 징계 사유에 해당한다라고는 판시가 있습니다. 이것뿐만이 아니라 국가공무원법 여러 규정들을 살펴보면은 그 우리 박성민 부단장 발언이 얼마나 부적절하고 어, 국가공무원으로서의 품위, 명예를 심대하게 훼손한 행위였는지 어, 충분히 밝혀질 것이라고 저는 보고요. 그런 측면에서 어, 저는 나향욱 정, 정책관보다 더 어, 문제가 있는 어, 박성민 부단장의 발언, 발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러한 그 발언에 대해서 경위를 조사를 하고 국가공무원법 위반 여부가 있는지 없는지 검토를 해서 우리 그 민주당 소속 의원실에 어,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최대한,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요. 그리고 부단장님 앞에 좀 나와 보실랍니까? 그 저한테 발언 요지를 제출을 하셨는데요. 그날 우리 부단장께서 그 토론회에서 이제 그 발언한 토론회 이 녹취록이 있습니다.
네.
어, 말씀을 많이 하셨대, 시원하게 말씀하셨대요. 뭐 하실 말씀 다 하셨대요, 그냥. 그죠? 그죠?
그때 이제 이걸 지지하는 학부모들 단체 모임이, 모임이었고요.
그래, 업돼 가지고 그렇게 막 한 거 아닙니까?
예. 호응도도 있었고요. 예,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.
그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, 첫째, 역사교사 비하했습니다.
네.
두 번째, 촛불시민 비하했습니다. 세 번째, 중고등학생 학생, 중고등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학생들의 인식을 비하를 했습니다. 네 번째, 햇볕 정책 비하했습니다. 평화 번영 정책 비하를 했습니다. 종북몰이 비하했습니다. 시민사회단체, 역사학자단체 비하를 하는 이런 내용들이 전부 다 있습니다. 공무원 맞습니까, 부단장?
의원님, 그 의원님, 그 우리 저 역사 공무원 맞습니다.
공무원 맞냐고요? 어떻게 해서 이런 발언을 하는 사람이 공무원입니까? 어디서 말이야, 이 이십일 세기 대명천지에 이따 이야기를 합니까, 공무원이?
저희가 올바른
여기서 공무원들의 소신을 물으면 맨날 공무원이래가지고 발언 못한다고 이야기를 해놓고 어디 토론회에 가가지고 박수 몇 번 받으니까 그따위 이야기를 합니까? 이게 국가공무원의 품위를 지킨 일입니까, 이게?
네, 의원님 그렇게 지적해 주신 거 겸허하게 받아들이고요. 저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송구하게 생각합니다.
거기서 하신 말씀은 나향욱 정책관이 한 이야기보다 더 심한 발언입니다.
저는 올바른 역사 교과서를 홍보하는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.
무슨 홍보를 해요? 무슨 홍보를?
예.
이미 교육부가 여기 와가지고 검사하겠다고 그래놓고 일선 지자체에 홍보해달라고 반장, 통반장들한테, 예? 그 공문 만들어가지고 예산만, 예산 투입해가지고 그거 만들어가지고 일선 지자체 다 뿌리질 않나. 담당 공무원이랑 부단장이라는 사람이 토론회에 나와가지고 박수 몇 번 쳐주고 환호 질러주니까 평상시 가지고 있던 생각 막 그냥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? 녹취록 여기 다 있어요, 전부 다. 어떻게 국가공무원이 그따위 짓을 합니까? 그따위 이야기를 합니까? 그러고서 최순실이 온갖 부역질을 다 하는 데는 이제 와가지고 모르쇠로 다 일관을 하고 있고, 대한민국 공무원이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까? 김대중 노무현 정부의 대북정책 지금은 다 물거품 되고 아무 소용없다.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까지의 평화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. 물거품이 돼서 소용이 없다고요? 저는 박성민 부단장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겁니다. 이거. 반드시 물을 겁니다. 부총리님, 이 부분은 국가공무원법 검토하시고요. 누가 들어가라 그랬어요? 들어가라 그러면 들어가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제가 딸만 둘인데요. 중학교 일 학년, 초등학교 사 학년입니다. 부모인 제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알아서들 촛불 집회 나갑니다. 그러고 난 뒤 많이 물어봐요. 이런 아이들까지 국가공무원이라는 자가 이 촛불을 든 학생들, 촛불을 든 시민들까지 이렇게 비하를 하고 이전 정부에서 중점적으로 추구해왔던 정부가 아, 정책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물거품이 다 됐으니 소용이 없다라고 발언을 하고, 대한민국 공무원 맞습니까?
정리해 주시죠. 네.
그 기회를 주시면 우리
반드시 그 검토해서
네.
박성민 부단장한테 좀 어, 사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시면.
됐습니다. 예. 듣지 않겠습니다. 저는.
네.
들어가세요, 부단장. 책임지세요.
네.